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함이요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임이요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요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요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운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창조 세계를 보면 전체에 걸쳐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의 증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일하러 나가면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자원이 풍족하다는 사실뿐 아니라 다른 피조물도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가혹한 분이 아니십니다. 이십사 절은 우리로 하여금 돌이켜 예배하게 하는 구절입니다. 해저에는 알려진 것만 무려 오천여 종의 해면동물이 서식하고 딱정벌레의 종수는 무려 삼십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꽃과 나무, 새와 짐승들의 숫자는 이루 헤아리기 어려울 지경입니다. 한눈에 반할 만큼 예쁜 녀석들이 있는가 하면 입이 딱 벌어지도록 기괴한 놈들도 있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이는 하나님의 창조성이 얼마나 무궁무진하며 주님의 생각이 얼마나 무한하고 거룩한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우며 심지어 그분의 유머 감각이 얼마나 탁월한지 여실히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모두가 하나님의 설계로 지어졌으므로 그저 감탄하는 수준을 넘어 탐험하고 연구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과학과 예술 모두를 향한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들의 신체적이고 물리적인 필요만 채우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다 즐거워서 얼굴이 해처럼 환하게 빛나길 바라시고 몸만이 아니라 마음도 지키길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맛 좋은 포도주를 만들어 결혼잔치를 이어가게 하는 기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어째서 이런 역사로 공생애의 첫머리를 여신 것일까요? 죄를 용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온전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회복시키고 잔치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보장하시는 그분의 사명을 한눈에 보여주시려는 뜻이었습니다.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모두 받아 누렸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이 만드신 후 좋다고 하셨던 이 세상을 볼 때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어느 것 하나 잊지 않으시고 어느 것 하나 무시하지 않으셨습니다. 눈앞에 펼쳐질 것들을 발견하는 일에는 끝이 없고 당신의 크신 이름을 찬양할 이유도 끝이 없습니다. 귀를 닫지만 않으면 모든 피조물이 입을 모아 주님의 존재와 위대함을 증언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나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들리는 소리 없어도 내 마음 귀가 열리면 그 말씀 밝히 들리네. 우리를 지으시니 대주재 성부 하나님. 주님, 그저 순종하는 것만으로는 당신께 영광을 돌릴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 주님을 즐거워하고 그 기쁨을 만끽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더없이 영화롭게 하는 길임을 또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그리고 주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모든 역사를 기억하고 그 안에서 한껏 즐거워하게 도와주십시오. 내 마음의 기쁨을 일깨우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